심바야, 심바 잘 잤어? 와, 무슨 눈이 이렇게나 많이 왔냐? 나오지마, 나오지마, 나오지마. 들어가. 나오지마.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어서 들어가. 발 시려. 발 시리지? 어떻게 우리 보라는 나오지 말라니까. 안녕히 주무셨어요, 심바님? 자, 우리 보라 좀 보자. 설아야, 우리 보라 보자. 아, 아이고, 누구야? 빨강이만 밥 먹고 있네. 들어가 볼까? 너도 들어가고 싶지? 안 돼, 당분간. 보라야, 빨강아, 아이고, 꼬랑지 봐라. 보라야, 잘 잤어? 어때? 지낼만 해? 빨강아, 잘 잤어? 빨강이 잘 자고. 그래, 똥은 여기 신문지에다만 싸고. 보라야, 보라 이리 와봐. 보라 이리 와봐. 아이고, 저거 아직까지 으르렁거리네. 저 언제 풀려나. 빨강아, 밥을 남겼네. 강아지 훈련하는 방법 중에 조금 배고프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아직까지 제가 쓰고 있진 않지만, 이제 안 되면 배고프게 하는 방법도 써야 되고, 또 약간 높은 곳에 올려놔서 공포감을 주고 손을 내미는 방법도 있고요. 이제 하나하나 써야죠. 이제 뭐 보름 지났으니까. 자, 차 시동 좀 걸어놓고 좀 이따 올게. 엄청 춥다. 아이고, 이거. 들어갔다. 아야, 심바 다시 웃어봐. 심바, 심바 다시 웃어봐. 심바야, 심바야. 아유, 이뻐라. 심바야, 심바. 보라야, 너 비켜, 비켜. 보라야, 비키라고. 심바 조금 이따 산에 가자. 잠깐만 보라 좀 보고. 보라야, 보라야. 밥 다 먹었네. 아이고, 똥 싸는 거 좀 봐. 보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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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보라, 보라 나와봐. 보라가 머리를 내미네. 보라야, 빨강아. 보라랑 잘 놀았어? 아, 똥도 치워야 되고. 보라야, 보라야. 보라야. 간식을 하나 줘볼까? 아, 얘 때문에 안 돼. 줄래도 이따가 줄게. 보라야, 심바하고 엄마 찾으러 갔다 올게. 어? 눈이 와서 발자국이 혹시 있을지도 몰라. 빨강아, 빨강이 보라랑 잘 놀았어? 물도 얼었네. 보라 까꿍. 빨강이 기다려. 갔다 와서 밥 줄게. 밥 먹자. 배고프지? 응, 달라고, 밥 달라고. 아, 비벼줄게. 시저에 비벼줄게. 보라도 밥 달라고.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라. 알았어, 알았어. 밥 비벼줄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응. 기다려. 배고픈가 보구나. 어, 기다려. 자, 자, 먹어봐. 먹어봐. 어. 손가락 물지 말고. 손가락 물지 말고. 자, 보라야, 보라도 먹어봐. 보라도 먹어봐. 그렇지. 보라도 먹는구나. 아니, 장갑은 먹지 말고. 아우, 욕을 할 수도 없고, 정말로. 자, 보라. 보라, 자, 보라 먹어. 보라 먹어. 자, 빨강이. 빨강이 먹어. 빨강이 먹어. 아, 야, 안 되겠다. 나, 그냥 줄게. 자, 먹자. 자, 먹어. 자, 와, 잘 먹네. 자, 이쪽으로 좀 더 와서 먹어. 아, 자. 아이, 착하지? 아, 보라. 아이, 그렇지. 아이, 그래. 먹어, 보라, 먹어. 야, 으르렁거리지 마. 너 또 보라한테 물리지 말고. 알았어, 안 만지게 먹어. 그냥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먹어. 한번 붙어봐, 그래, 한번. 싸우고 지낼 날도 며칠 안 남았다. 못됐어, 빨강이. 이렇게 많은데. 어?
빨강이, 와, 너 정말. 보라 거기서 뭐해? 아, 저 떨어진 거 주워 먹느라고. 아, 떨어진 거 주워 먹느라고. 우리 보라가. 보라 떨어진 거 주워 먹느라고. 아, 이뻐라, 이뻐라. 빨강이 미워. 심바가 왔나 보구나. 달걀 먹어봐. 어. 자, 날달걀 먹어봐. 보라, 날달걀 먹어봐. 언제 와서 안길래? 응? 보라야, 언제 와서 안길래? 한쪽 귀 붙었을 것 같으다, 야. 보라야, 날달걀 먹어. 계란 먹어. 계란도 먹어. 이제 빨강이가 먹기 시작한다. 보라야, 계란도 먹어, 계란. 응? 그 비싼 거야. 요새 얼마나 비싼데. 한 판에 8,000원 하더라, 야. 빨강이 못됐어.
보라야, 보라야, 보라야. 넌 빨강이고. 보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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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야. 보라도 달걀 먹어. 이 저기 그 전기 장판이 있어요. 그 고추 말리는 전기 장판이 한 가로 세로 1m 50 정도? 그 정도 되는 게 있는데, 그거다 지금 깔아줄까 하다가 혹시 제가 없을 때 또 과열돼서 불이라도 날까봐, 그럼 못 깔아주겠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저 덤불 저기 저거 풀 마른 거 그래서 건불을 좀 많이 깔아줬어요, 저기에다가. 아유, 전화기를 바꾸던지 해야지. 메모리가 적어서 자꾸 영상을 찍다 보면 저장 공간 부족이라고 나오네. 보라야, 보라야, 한 번만 만져보면 안 될까? 보라야. 아이, 보라야. 보라. 키스 한 번 해줘야지. 그렇지, 뽀뽀, 뽀뽀. 그렇지. 아, 빨강이도. 자, 자, 보라, 보라, 한 번 더. 아이고, 야, 내가 불쌍하지도 않냐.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한두 달? 보라야, 한두 달? 한두 달이면 되겠니? 어? 한두 달이면 되겠어? <laughs> 이쁘죠, 우리 보라. 아, 찌나 저리 까칠한 지원. 인형같이 생겨갖고. 우리 빨강이는 이제 일요일날 갑니다. 이 영상이 언제 나갈지는 모르겠는데, 몇 편이 밀려 있어서 이렇게 밀어내기로 가서, 그래서 조금 현실보다 조금 늦게 방송이 되기도 해요. 아, 물지 말고, 빨강아, 아파. 아이고, 아프다고. 보라, 한 번만, 보라, 보라, 한 번만. 아, 그래. 아이고, 나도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 야, 힘들다, 그치? 힘들어. 잘 자. 이따 또 나올게. 집 이제 숙소가 바로 옆이라서 자주 나올 수 있어요. 자주 봐야 돼. 그래야 친해지지.
야, 아이고, 야, 이걸 왜 이렇게, 어? 왜 이렇게 다 이거 끄집어내놨어, 임마? 보라, 이리 나와봐. 보라, 이리 나와봐. 보라, 이리 나와봐. 이리 나와봐. 아이고, 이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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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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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야. 응? 빨강아. <laughs> 보라야. 보라야. 어이구, 배 좀 봐. 많이 먹었네. 자, 보라 간식 줄까? 보라 간식 먹을까? 보라 간식 먹자. 간식 먹어봐. 빨강이도 먹고. 자, 우리 보라도 먹고. 빨강이도 먹고. 응. 자, 보라. 있어. 응. 아이, 잘 먹네. 빨강이한테 뺏겼잖아. 빨리빨리 먹어야지. 빨강아. <laughs> 야, 이 꼬리에 맞으면 아프겠다. 자, 빨강이 먹어. 보라, 자. 보라 먹어. 빨강이 여기 있잖아. 자, 먹어. 여기 있잖아. 보라야, 먹어. 응, 먹어. 자. 자, 먹어. 아이고, 이 밥이 지푸라기 이렇게. 지푸라기 너가 이렇게 해놨니? 이제 막아버려야지.